안녕하세요. 강화도 부동산을 핵심만 콕 집어 소개해드리는 원탑 부동산입니다. 그럼 바로 토지의 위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토지는 길상면 온수리에 소재하며 초지대교에서 약 십 분이 소요되는 위치입니다. 토지의 면적은 백사 평이며 도로 지분으로 빠지는 면적이 없는 알짜배기 토지입니다. 온수리 하나로마트와 다이소를 도보 오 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토지로서 차량이 없이 버스로 이동하기에도 불편함이 없으며 네모 반듯한 모양으로 화면과 같이 두 필지로 활용해도 좋은 토지입니다. 지목은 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 사용이 가능하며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내 자연녹지 지역으로서 주택이나 펜션, 근린생활시설 등 원하시는 형태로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